자, 매주 이 시간 교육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애틀란타 메트로폴리탄 스테이트 칼리지의 김규희 수학과 교수님 자리하셨는데요. 일주일 동안 안녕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우선 방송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지난 시간에도 말씀하셨지만 우리 듣고 계신 청취자분들 중에 학부모님들 분명히 계실 거고요.
네. 네네.
자녀분의 교육과 관련해서 질문이 있거나 이런 점은 어떻게 지도를 해야 될까요?
네.
분명히 있으실 텐데요. 자, 이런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요.
네. 네.
방송국으로 전화 주셔도 좋고요. 따로 사무국으로 전화를 주셔도 좋습니다.
네.
자, 미리 말씀을 드리고 시작하도록 할 텐데요. 자, 오늘은 교수님께서 굉장한 비밀을 하나 알려주신다고 저에게 팁을 주셔가지고 사실은 저도 궁금합니다.
<laughs> 네.
그게 뭘까요?
궁금합니까? 네.
자, 그거는 조금 이따 들어볼 거죠?
아, 조금 이제 ACT 하는 중간에.
네네.
네네네.
오늘은 ACT라는 SAT와 쌍벽을 이루고 있는 시험이죠. 자, 이 ACT에 대한 비밀을 좀 풀어보려고 하는데요.
네. 네.
말씀 시작을 해볼까요?
예. 일단 이제 누구든지 다 아는 그런 내용으로 시작을 한다면 ACT에는 네 가지 테스트가 있잖아요.
네.
English test 75 question인데 75개 question을 45분 동안 하는 게 English test고 그다음 Math test가 있어요.
네.
그 Math는 60개 질문을 60분 동안.
네.
그러니까 1분에 하나씩 하는 거죠. SAT처럼.
네.
그리고 Reading test, Science test, 그 다음에 마지막 Writing test 이렇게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그 네 가지를 봐요.
네.
English, Math, Reading, Science 이렇게 보는데 그거는 이제 사이트에 가시면은 actstudent.org, 예, 거기 가시면 이제 제가 지금 말씀드린 그런 내용들을 보실 수 있는데요.
네.
많은 사람들이 ACT하고 SAT하고 이제 그 차이점과 유사성 비슷한 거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ACT 자체는 어쩌다 보니까 SAT처럼 standardized test를 대학교 입학하는 그런 테스트를 SAT랑 경쟁을 하지만요.
네. 네.
내면적으로는 ACT는 사실은 그 커리큘럼을 정해주는 자리매김을 해주는 테스트가 더 많아요.
네.
ACT 회사 자체는 중학교, 고등학교, 학교 자체 내에서 학생들의 그 커리큘럼을 정해주는데 쓰는 자료를 더 많이 학교에 제공을 해요.
아, 그러면 지금 말씀 들어보니까요.
네.
ACT 시험을 보고 학생들의 결과에 의해서 어느 커리큘럼을 이 학생이 들어야 되는지를 결정하는 기준이 된다는 말씀이세요.
네. 네. 그런 테스트를 많이 제공해요.
네.
예. 그래서 ACT 회사에서 제공하는 ACT 종류가 많고요.
네.
우리가 말하는 지금 SAT에 비교해서 대학교 입학에 관계된 거.
네.
그거는 사실은 ACT라고 부르지 않고 DACT 이렇게 불러요.
아, 그래요?
네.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ACT는 대중적으로는 ACT 그러면 SAT에 맞서는 대학교 입학 기준 시험으로 생각을 하죠. 그게 네.
흔히들 그렇게만 알고 있었어요.
그게 DSAT예요.
그랬군요.
ACT예요.
네.
DACT. 그리고 그냥 우리 교육자들이 말하는 ACT는 학교 자체 내에서 학생들의 그 반을 결정해 줄 때 쓰는 자료들을 다른 종류의 ACT 테스트를 우린 그것도 ACT라고 불러요.
네. 네. 그래서 교수님 말씀하셨지만 어쩌다 보니 이 ACT가 학생들이 대학을 갈 때 시험을 보고 기준을 정하는 판가름을 하는데 사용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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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용이 되고 있어요. 이제 거의 뭐 SAT하고 ACT하고 처음엔 시작은 약간 다르게 했어요.
네.
SAT는 지난번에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우선적으로 대학교 입학 기준의 용도로 제일 많이 쓰였어요.
네.
SAT가. 그러다가 점점점 이제 퀄리티를 높이자, 그러니까 레벨을 높이자 그래서 AP까지도 다 SAT 하는 회사에서 관리를 하게 됐잖아요.
네.
근데 ACT 자체는 대학교의 입학시험 자료보다는 그 학생이 대학교에 가기 전에 시험을 봤을 때 그 스코어를 가지고 대학교 당국에서 이 학생을 어느 수학에 아니면 어느 레벨의 클래스를 정해줄까 하는 placement로 사용을 계속 해오고 있어요.
네. 아, 지금도 그건 마찬가지고요.
네, 마찬가지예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ACT 문제 항목 그거 리뷰하러 갔었잖아요.
네.
근데 ACT 안에는 문제가 SAT랑은 조금 다르게 학교 위주 문제예요.
학교에서 공부하는 교과 과목 위주인가요?
네, 학교에서 공부한 교과목 위주인데요.
네.
그게 Algebra 1, Geometry, Algebra 2 그리고 약간의 Advanced Math를 섞어서 하는데 ACT 회사의 문제는 거의 다 textbook에 나오는 문제 수준이에요.
네. 문제 수준 자체가 아주 높지는 않다는 건가요?
네. 높지는 않다기보다 그 사용하는 용어가 SAT는 약간 퀴즈 같기도 하고 IQ 테스트 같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네. 네.
근데 ACT는 완전히 directly 그냥 교과서에서 베낀 용어들을 써요. ACT는.
그럼 시험 보는 학생 입장에서는 학교 공부를 충분히 열심히 따라갔다면 더 용이할 수 있다는 얘기네.
그렇죠. 예. 용이할 수 있죠.
네.
근데 문제를 낼 때 제일 많이 쉽게 내는 문제가 미리 ACT 회사에서는 많은 대학교나 고등학교에다가 문제를 보내서 testing을 해보는데 70%가 맞히면 쉬운 문제예요.
네. 네.
그리고 어려운 문제다, 소위 어려운 문제다 하는 거를 25%가 맞출 수 있어야지 그 문제가 실제 문제로 다 제출이 될 수 있어요.
아, 그렇게 사전에 점검을 해서 난이도별로 문제를 섞는군요.
네. 그렇죠. 네, 문제를 섞는데 제가 아까 시크릿을 말씀드릴게요.
네. 비밀. 이거 앰뷸런스 소리가 나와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네. 아, 앰뷸런스 소리 나야 되죠?
네.
<laughs> 그 시크릿이 뭐냐면 일반적으로 학교 커리큘럼이 Algebra 1, Geometry, Algebra 2, Pre-Cal 이렇게 나가요.
예. 네.
그런데 ACT 회사에서 문제를 낼 때 교과 과정의 문제를 내지만 물론 교과서에 있는 문제지만 high school 선생님들이 배우지 않은 과정이 있어요.
네.
High school 선생님이 되기 위해서 math major를 하거나 math education을 했을 거 아니에요.
High school. 네. 그렇죠.
근데 그 사람들이 듣지 않아도 되는 과목이 그 내용이 high school 교과서에 속해 있는 파트가 있어요.
아, 그래요?
그거는 볼 수 있는 사람만 봐요. 그래서 제가 secret이라 그런 거예요.
네. 아, 네.
그래서 그 파트를 굳이 이름을 제가 밝힌다면 discrete math라 그래요.
Discrete math요.
네. Math.
예.
Discrete math라는 그 파트인데 그거를 high school 선생님들은 requirement가 아니에요. 선생님이 되기 위한 조건에서 discrete math는 안 해도 교사가 될 수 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discrete math에 해당하는 게 textbook에 이렇게 내용이 들어가는데 그 선생님들이 그냥 넘어가요.
네. 본인도 공부를 안 했으니까.
안 했으니까.
<laughs> 이거 진짜 비밀인데요.
<laughs> 네.
선생님도 모르는 과목을 고등학교에서 가르치고 있군요.
있어요. 네.
네.
가르치는데 그게 텍스트에 들어가게 돼 있어요.
네.
근데 주로 그거는 그 챕터가 있는 책도 있고 그 챕터가 없는 책도 있는데 하여간 discrete math content는 exercise에 가거나 example에 꼭 들어가요.
네. 아, 그래요.
네. 그거를 이제 제가 알기 쉽게 설명한다면 가장 기본적으로는 무슨 내용들이냐 하면 일반 high school에서 배우는 공식으로는 풀 수 없는 문제들이에요.
네.
공식으로 풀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 이거는 생각해야만 풀 수 있는 문제예요. 그러니까 수학에는 공식을 많이 알면 풀 수 있는 문제들이 있고요.
네.
공식을 아무리 많이 알아도 내가 생각해내지 못하면 못 푸는 그런 문제들이 수학에 있다고요.
그게 어려운 부분 아닌가요? 오히려 problem solving인가요?
Problem solving도 아니에요.
그것도 아니고요.
그거는 아닌데요.
네.
그거는 이제 제가 지금 명명하기를 discrete math라 그랬는데 주로 그게 일반적으로 우리가 counting을 가리켜요.
네.
학생들한테.
네.
그 한국말로는 순열 조합이라 그래요.
예.
그러니까 5개 중에 3개를 뽑을 수 있는 방법의 경우수 이런 거.
네.
예, counting problem인데 그냥 심플하게 이게 combination, permutation만이 아니라 그거 외에 엑스트라로 생각을 해내야만 풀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이 있어요.
분명히 방법은 있고 그걸 학생 스스로가 좀 생각을 해내도록 하는 문제예요.
네. 해내야 돼요.
예.
예, 그거는 생전 안 풀어봤으면 아무리 뭐 백과사전식 formula 머릿속에 갖고 있어도 못 풀어요.
네.
그래서 그 discrete math라는 게 책에 이 내용이 있는데 선생님들이 안 가리키는데 ACT에는 그 시험이 나와요.
항상 포함이 되나요?
네, 항상 포함이 돼요.
아유, 이거 큰 <laughs> 그러면 뭐 학생들 보면 가끔씩 ACT도 수학에서 만점을 받았다 하는 경우 있잖아요.
<laughs> 네. 네. 네, 36점이 만점인데 한 개 틀려도 만점 받을 수는 있거든요.
네. 네.
근데 만점 받았다 하는 학생은 그 무의식 중에 그런 문제를 풀 수 있는 능력을 가진 학생이었던 거예요.
아, 그렇군요. 아니면 뭔가 그런 부분의 문제를 연습을 했던가요?
네. 네. 연습을 했던가, 예, 해본 거예요, 전에.
네. 예.
그런데 그 discrete math라는 거는 대학교 과정에 있어요.
예.
대학교 과정에 있는데 그게 무엇의 기본이냐면 로직의 기본이에요.
네.
그 논리적으로 하고 전기회로 만들고 그런 로직의 기본인데 아마도 computer science 하는 학생이나 math major 하는 학생은 순수 수학 그런 거 하는 사람들은 discrete math가 requirement예요.
논리적으로. 네. 네. 반드시 해야 되는.
네.
네.
그러니까 이 discrete math가 숨어 있는데 수학 교육을 하는 사람들은 그걸 안 듣고 교사 자격을 따는 거죠. 예.
네.
수학의 일부지만.
예.
근데 만약에 computer science나 엔지니어링이나 다 엔지니어링 전체는 아니고 일부 엔지니어링이나 그런 계통의 사람들은 이 discrete math를 공부를 해야 돼요.
네.
예.
그렇군요.
그래서 그게 ACT의 문제가 나가는데도 그런데도 high school에서는 다뤄지지 않으니까요.
네.
그러니까 두 가지를 별도로 각자가 공부를 하면 ACT를 잘 볼 수 있는 그게 뭐냐면 geometry의 proof problem, 증명하는 문제들.
네. 네.
Geometry 증명 문제랑 discrete math랑 그 두 가지를 따로 하면 ACT 성적이 좋아질 수 있어요.
네.
근데 제가 이제 이거를 서두로 꺼냈지만 아이가 중학교, 고등학교 과정을 밟으면서 수학을 하잖아요.
네. 네.
하다 보면 엄마도 선생님도 애들한테 손을 대줄 수 없는 자기가 찾아내야 하는 그 수학의 파트가 있어요.
네.
그래서 ACT 시험을 봐서 애가 점수가 한 17점에서 19점이 나오면 심각해요.
심각해요.
네. 그러니까 점수가 17점, 19점 그게 borderline인데 그거보다 얕은 애는 미리 얘는 대학교 졸업할 수 있는 그 퍼센테이지가 가능성이 희박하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네. 지금 현재 말씀하시는 건 ACT 수학 과목에 있어서 36점 만점인데 17에서 19점 그 borderline 밑으로 나온 학생들의 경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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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나온 학생들은 거기에 뭐가 부족하냐면 그 학생들은 Intermediate Algebra라는 게 있어요.
네.
그게 약간 Algebra 1 종류예요. High school 굳이 그거 이름 붙인다면 Algebra 1이 약한 애들이에요.
네. 네.
그런 애들은 만약에 문과로 간다고 하더라도 졸업률이 한 25% 이내예요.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ACT, 만약에 자녀분이 ACT 시험을 수학을 봤다면 20점이 넘어갔으면 졸업할 수 있어요.
네.
어떤 과목이라도 다 이수해서.
네.
근데 17점보다 아래잖아요. 그러면 좀 고려해 보셔야 돼요.
네.
그래서 ACT라는 거는 어떤 면으로는 SAT보다 자녀들의 그 능력을 파악하는 데 더 정확해요.
학교 교과 과정이 그대로 재현이 되기 때문에 그 시험에서 아이들이 받은 점수에 의해서 현재까지 배워야 할 부분들을 어느 정도 파악했는지 그 잣대로 삼을 수 있다는 말씀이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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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잣대로 삼을 수 있을 뿐더러 그 문제 자체가 SAT 문제랑 좀 스타일이 달라서 그 수학적인 능력을 굉장히 정밀하게 테스팅해주는 셈이에요.
네. 네. 아, 그래요?
네, ACT 문제가.
네.
그런데 제가 오늘 이 연구 자료를 갖고 나오긴 했는데 여기 그러니까 누군가가 심각하게 연구를 해놨는데요.
네.
ACT가 점수가 17점보다 아래면 근본적인 어떤, 이렇게 말하면 이제 이슈가 됐을지 모르지만 수학적 지능이라는 게 따로 있어요.
네.
그러니까 아무리 내가 공식을 많이 외우고 아무리 얻어들은 게 많아도 수학적 지능은 또 따로 있거든요.
네.
그 지능이 그러니까 환자로 치면 고혈압 환자인 거예요.
예.
그러니까 장기적인 치료가 필요한 것처럼 그러니까 일단 ACT가 17점 이하다. 그러면 대학에서 survive 하는 거를 고려를 해보셔야 돼요. 아니면 수학이랑 수학과 관계없는 학문 쪽으로 아이를 보내시던가 그렇게 하는 게 좋은 거예요.
네. 부모님들이 참고하시라고 말씀을 해 주시는 거고요. 실제 이런 연구하신 자료를 지금 가지고 오셔서 저도 눈앞에 보고 있는데요.
네. 네.
이제 그 안에 있는 내용을 근거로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이제 ACT라는 것 자체가 교과 과목에 굉장히 충실하게 나온 문제이기 때문에, 그리고 워낙에 이 시험이 가진 성격 자체가 아이들의 커리큘럼을 정할 때 어느 수준으로 가야 되는지 기준을 삼는 시험이기 때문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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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자, 이 시험을 예를 들어서 수학을 봤는데 36점 만점에 17점 이하를 받은 아이들이다.
네.
그런 경우라면 지금이 문제가 아니라 대학에 입학을 했더라도 이후에 수학 관련 이게 필요한 과목들을 이수할 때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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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그 학생의 수학 능력은 7학년 이하인 거예요.
그렇게 되면요.
예, 예.
네.
그래서 이제 그 미국의 교육은 공교육이 이제 위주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2년제 대학이나 4년제 대학이나 일단 학생이 ACT를 봐서 17점에서 19점 차이면은 college level math를 못 듣게 해요.
네.
그리고 prep course가 있어요. 우리는 그 러닝 서포트라 그래요. Learning support course를 듣게 하거든요.
네.
근데 learning support 자체가 아직 대학 크레딧은 안 주고 거기서 한 학기나 두 학기를 해서 어떤 시험을, 그것도 역시 ACT 회사에서 내주는 시험이에요.
네.
Compass exam이라 그래요.
네.
그걸 exit하면, 그걸 통과하면 college level math를 들을 수 있게 되거든요.
대학을 갔다고 해서 크레딧을 받는 학과목을 다 들을 수 있는 건 아니고 그 학생 준비 정도에 따라.
근데 어느 how many percent가, 몇 퍼센트가 그 카테고리에 들어가냐 하면 일반적인 고등학교 졸업자의 22%가.
네. 4명 중 1명 거의 그렇게 생각을 해야 되네요.
네, 거의 예, 4명 중 1명 아니면 5명 중 1명이 대학교에 지원을 했는데 그런데 아직 대학 수학을 들을 수는 없는 그런 상황으로다가 대학에 원서가 들어와요.
아. 네.
예, 그러면 그런 학생들을 따로 learning support class를 arrange해서 듣게 해요. 그런데 그런 애들은 대개 17점, 18점, 19점 정도 되는 애들이에요.
지금 말씀하셨던 borderline에 있는 학생들.
네, borderline에.
<laughs>
그러니까 ACT라는 테스트는 SAT보다 조금 더 정교해서 대학 당국에서 얘가 대학의 레벨에 맞는 과목을 들을까 아니면 learning support로 내려보낼까 그거를 하는데 사용을 해요.
네. 그렇군요.
네.
아, 오늘 말씀을 듣고는 또 부모님들이 숙제가 하나 더 생겼다 생각하실 것 같아요. 저도 아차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ACT라는 것 자체가 아이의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확인할 수 있는 가늠하는 시험이기 때문에 이걸 통해서 혹시 학년이 어느 학년인지 모르겠지만 우리 아이의 수준이 어디인가 판가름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 하는 생각이 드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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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시면 좋고 그리고 아까 소개해드린 discrete math를 꼭 시키면 아이가 크게 성공할 거예요.
네, 자, 오늘 중요한 팁까지 주셨는데요. 오늘도 애틀란타 메트로폴리탄 주립대학의 수학과입니다. 김규희 교수님 함께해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